여기 지금 보면 자, 일직선은 2m/s래요. 그럼 우리가 알 수 있는 건 뭘 알 수 있습니까? 요 길이가 2t라고 놓을 수 있죠. 그러면 이 전체를 미지수 y로 놓으세요.
근데 그림자에 그거,
여기를 미지수로 놓지 말고. 왜 그러냐면 이런 거지. 봐봐. 얘가 사람이 여기 있었어.
네. 아,
그럼 그림자가 여기 있어. 그럼 얘가 움직이면 여기쯤에 있으면 어떻게 돼? 그림자가 여기 있다고. 그럼 그림자의 끝이 여기서 출발해서 여기까지 간 거라서 이 길이를 미지수로 놔야 돼요. 그러니까 여기가 어떻게 돼요? 여기가 y 빼기 2t가 되는 거죠. 그럼 이거를 첫 번째라고 하면, 예, 두 번째로 식 세우는 거를 어떻게 하면 되죠? 뭐 1.8대 y 빼기 2t는 3대 y로 놓으면 돼.
네.
그리고 내가 궁금한 게 뭐냐면 그림자 끝에 움직이는 속도였기 때문에요. 뭐예요? 이 y에 대해서 뭐에 대해서 미분하면 돼요? 시간 t에 대해서 미분해주면 돼요. 이게 궁금한 거예요. 이해 가셔요? 네. 그리고 y라는 식을 뭐에 대해서? T에 대한 식으로 네가 만들어야 되는 거지. 그래야 t에 대해서 미분해 줄 수 있다는 거. 이걸 적어놓고 시작하면 안 틀려. 미지수 설정이 안 헷갈려. 내가 구할 게 뭔지, 그리고 뭐 어떤 식으로 표현해야 될지. 그럼 여기서 지금 내항의 곱은 외항의 곱이니까 1.8y는 뭐죠? 3y 빼기 6t가 되고요. 자리를 바꿔주시면 1.2y는 6t가 되고요. y는 어떻게 되죠?
음,
예, 1.2분의 6t가 되나요?
네.
근데 이거는 어떻게 바뀌죠? 12분의 60인가요? 그럼 몇으로 약분되냐? 6으로 약분하면 어떻게 돼?
오, 아니에요?
어? 지금 선생님이 식을 뭘 잘못 썼나? 여기 1.6인데 1.8로 썼네요. 미안해요. 쌤이 어벙 깠네요. 그러니까 몇이죠? 빼면은 1.2가 아니라 1.4죠. 쏘리. 여기 4예요. 그럼 7분의 30t가 됩니다. 그래서 세 번째로 dy dt가 궁금한 거니까 이걸 뭐라고요? t에 대해서 미분해 주세요. 그러면 답은 7분의 30. 네, 그래서 얘가 p분의 q니까 37. 답은 5번.